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함께 전 세계 실시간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여러분들. 나 어플로 틴더 매칭 알죠? 이 친구가 나랑 매칭이 됐는데 얘가 나를 되게 만나고 싶어 하네? 얘는 지금 어떤 식으로 나한테 메시지가 왔냐면 심심하다, 밤에 오늘 free하다, 할 거 없다, 오라 그랬어, 오라 그랬어. 헐. 나 왜 이렇게 떨리지? 야, 왔어, 왔어, 왔어. 쟤다. 누가 봐도 쟤다. 누가 봐도 쟤다. 왔어. 야, 하얀색 원피스 입고 왔어. 누가 봐도 쟤다. 왔어. 야, 하얀색 원피스 입고 왔어. 야, 대박이다. 자, say hi. Let's go. 이름이 The Zara예요. The Zara. Dragonfly. 지금 클럽 가고 있습니다. Dragonfly라는 클럽. 야, 여기 뭐, 입구부터 지금 서 있는 애들이 심상치가 않은데? 자, 일단 티켓 끊고. 지금 술을 주문하려고 합니다. 아직 주문 안 했어요. 뭘 주문하면 좋을까요? 여자 한국 나이 28. 그리고 이 친구 귀엽고 매력있어. 모히또, 오케이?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해야지.
이 뭔 개소리야!
자, 모히또 갈게요, 모히또. Cheers. That's good. 아, 얘가 담배 피는 줄 몰랐네? 아, 나 담배 피는 여자 별론데. 저기 아저씨가 춤추는데 진짜 웃기게 춰. 한국 시간 새벽 4시. 나가자. 남은 보드카는 이 친구가 싸서 가겠다고 합니다. 차 태워서 보낼 겁니다. Next time you come to Korea, call me, okay?
Okay.
지금 차가 오고 있습니다. 이 친구 차를 불렀고, 차가 오고 있고, 이 친구 보내고 나서 나는 내 차 부를 겁니다. 예. 그리고 방금 제가 이 친구한테 택시비도 줬어요. Oh, it's over there. Let me take you there. Go. Okay, of course, of course. 잘 가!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이 근처에 뭐 야식 없어? 야, 이거 뭐 해장할 시간도 없겠다. 그냥 집에 가서 자야 되겠다, 이거. 나 적당한 시기에 보낼라 그랬거든. 아, 그 친구가 집에 안 간대.
Amazing한 친구였어요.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친구가 약간 좀 속이 좀 메시껍대요. 술을 더 이상 못 마시겠대요. 몸이 좀 많이 안 좋은 그런 느낌을 풍기더라고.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저는 그때 완전 흥이 올라 있었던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 친구한테 말했어요. 그러면 너 만약에 몸이 많이 불편하면 먼저 집에 가라. 먼저 집에 들어가서 가서 쉬어라. 난 지금 여기 방송도 해야 되고 하니까 난 여기 좀 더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더 있으려고 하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불편하던 그 친구가 좀 앉아있더니 나 이제 또 괜찮다고. 나 이제 I feel better now. I think I don't have to go home. 집에 안 가도 되겠대. 그때부터 이제 그 친구가 다시 또 이제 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가 결국은 야, 이거 안 되겠다. 정리하자 하고 일어나가지고 나와서 이제 그 친구 차 잡으라 하고 차를 잡아가지고 태워서 가는 거 보고 나도 이제 차 잡아가지고 왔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현지 시간 4시 40분이 되네요. 여러분 안녕.